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오디스 대표 오택준입니다. 도보여행을 즐겁고 안전하게 하는 모든 것이라는 모토로 도보여행자를 위해서 인터넷 신문, 그다음 월간지, 도보여행 행사를 직접 주관하기도 하고요. 제조까지 손대는 말 그대로 모든 것을 하는 회사입니다. 다른 창업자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저도 사업이 잘못됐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전국 일주를 했었는데 걷는 길을 한번 걷게 되고 경험을 하게 됐는데, 특히 이제 태안의 해안길이나 아니면 제주 올레길 같은 경우에서 새로운 세계를 만나게 됐죠. 그 뒤로는 길로 뭐든지 해보겠다라는 약간 창업 같은 생각을 그때도 했던 것 같습니다. 등산하고 걷는 걸 사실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걷는 건 목적이 아니고 걷는 행위 자체에 집중하는 겁니다. 잡생각이 없어지죠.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큰 걷는 거에서의 매력이고 장점이기도 하고, 웰빙이나 아니면 힐링을 추구하는 좀 추세와도 맞닿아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경기만 소금길이라는 건 없었고요. 작년에 처음 만들어진 길입니다. 경기만에는 이제 많은 에코뮤지엄이라는 생활 속 박물관이 존재합니다. 전체 100개 정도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경기만 에코뮤지엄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방안으로 같이 함께 일하게 됐습니다. 에코뮤지엄이라는 게 약간 생활 속 박물관 같은 작은 박물관 개념입니다. 큰 박물관이라든지 시설들은 얼마든지 그 자체로 큰 컨텐츠가 됩니다. 그래서 방문객이 가더라도 2시간, 3시간을 소요할 수도 있고 그 자체로도 관광 상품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에코뮤지엄은 하나의 주제에 하나의 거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랫동안 머물 수도 없고 여러 개를 버스를 타고 투어를 하거나 하는 식으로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건 일회성이죠. 지속 가능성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점형 관광을 선형 관광으로 좀 연결시켰고, 대신에 이제 자동차라든지 여러 가지 교통수단을 이용하게 되면 빨리는 갈 수 있으나 에코뮤지엄 하나하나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경기만이 가진 가치도 엄청나게 큰 가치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길로서 연결해서 더 많은 그 과정과 이 점 거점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게 됐습니다. 경기만 소금길 대장정은 다른 걷기 행사랑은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자율 걷기라는 것입니다. 걷는 분들은 상당히 자유로운 분들이고 자신의 페이스를 중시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속도로 편하게 23일이란 기간 동안에 자신의 페이스로 걸을 수 있도록 판을 깔아준 것이고요. 신청이나 이런 부분은 다 경기문화재단에서 회원가입을 해서 하시면 되고, 그 과정에서 인증사진을 찍어서 인증을 하시고, 또 램블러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인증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코스에 대한 정보도 제공이 되고요. IT와 그 다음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개별화된 개인화된 관광의 추세를 합친 여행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경기도권에서 저희와 이제 가장 맞는 부분들이 로컬에 집중을 했을 때 로컬 자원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거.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함께 해도 너무 할 게 많고 또 재밌다는 거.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고맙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장거리를 1박 2일 이상 또 장기간 동안 걷는 이런 행사를 열어줘서 굉장히 고맙다는 말을 듣는데, 그런 기회가 없었고 또 그만큼 그분들이 원하고 있었던 것이었거든요. 경기만 소금길을 맨 처음 시작했을 때도 또 지금의 행사를 진행하는 중에도 저희는 계속 상시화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여행을 스스로 설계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걸 지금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또 그 방향이 앞으로 여행의 큰 트렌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